십 초 만에 풀어보세요. A번, B번 탈락. 부사는 명사 빼고 나머지를 다 꾸미는 걸 부사랍니다. 직원들이라는 명사 앞에 부사 붙인 미친 문장. A번, B번 고른 사람은 미친놈입니다. Such a singer, 그런 가수. Such an actor, 그런 배우. 이렇게 such a 명사 그렇게 쓰지 such its 명사 그렇게 쓸 수 없습니다. 아, 선생님, 관소지부는 겹쳐 쓸 수 없잖아요. 관사, 소유격, 지시 형용사, 부정, 형용사, its가 소유격, a이 부정 형용사. 어, 관소지부는 겹쳐 쓸 수 없는데 단 예외사항 기억합니다. All the, both the, double the, half the 처럼 all, both, double, half는 the랑 겹쳐 쓰는 게 가능합니다. 관사를 소유격으로 갈아치울 수 있죠. 그래서 all the employees 대신에 all its employees 가능하니까 그 회사 측의 모든 직원들. 이렇게 토익 문법 문제는 정답 보기 하나를 탁 꼬집어 찾는 게 아니고 오답 보기 세 개를 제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팔월 정기시험까지 수록된 최신 기출문제 삼십 회분을 단돈 삼만 원에 풀고 싶으면 서밋토익 학원 카카오톡 채널로 톡 주세요.